가볼까요? 가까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빨갛게 이렇게 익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빨갛게 익은 모습입니다. 이렇게 아주 빨갛게 딸 익어 있기 때문에 요즘에 발견하기가 아주 좋은 그런 때입니다. 자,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요즘 산을 가셔야 돼요. 요즘 산을 가셔야지 이렇게 딸 때문에 찾아내기가 쉽습니다. 이거 제가 내도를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?